오월 이십이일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바룩을 통해서 회개하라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회복의 은혜를 주시겠다고, 죄악을 용서하시겠다고, 그렇지 않으면 바빌론으로 잡혀가겠다는 그 말씀을 이제 그 문, 그 말씀을, 어, 신하들이 왕에게 전합니다. 이 여호야김 왕에게 전하는데, 그 두루마리를 전하는데 여호야김이 그것을 다 듣고 잘라서 불에 태워버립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들은 왕과 신하들 그 어느 누구도 두려워하거나 회개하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말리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두려워하거나 회개하지 않고, 또 이 여호야김은 하나님의 그 두루마리가 기록된 말씀을 잘라서 다 태우고 이후에 선지자 예레미야와 바룩을 잡도록 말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용서의 기회를 다 놓쳐버리고 결국에는 죽게 되고 멸망의 길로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보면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 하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태운다고 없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예레미야를 죽인다고 해서 그 말씀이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되고 시대와 상황에 관계없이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역사하시고 말씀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응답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될 것인가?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말씀에 대한 수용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 자체로 믿고 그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고 그 말씀 안에 거할 때 하나님 그 말씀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밤이 맞도록 수고한 아무것도 잡지 못한 베드로의 배에 오르셔서 회중을 향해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리고 마치신 후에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그때 놀라운 건 베드로의 고백이었습니다. 밤이 새도록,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내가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두 배 가득 채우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처음부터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회중에게 말씀하셨지만 가장 가까이 듣는 것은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가 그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수용해요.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밤이 새도록 수고했고 아무것도 잡지 못했지만 다시 시도할 힘이, 그리고 다시 그물을 내릴 용기를 얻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수용성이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대한 수용성이 있으면 사실은 죽음의 자리에서도 일어서요. 하나님은 분명히 이 여호야김에게 포로로 잡혀간다고만 이야기하신 게 아니에요. 그 앞에 어떻게 해요? 돌이키면 죄와 악을 용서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수용하기만 하면 온전히 용서되는데, 용서 안 받고 하나님의 자녀 가운데 살게 되는데, 이 여호야김은 결국에는 뒤에 있는 말씀, 회개하지 않으면, 돌이키지 않으면에 대한 말씀만 듣고 결국에는 이러한 악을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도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놀라운 수용성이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대한 수용성이 있으면 하나님은 살려주시고 살아나게 하시지만 결국에는 말씀을 거부하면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결국에는 심판당한다는 내용이에요. 그 말씀도 성취돼요. 은혜와 축복의 말씀도 성취되지만 심판과 저주의 말씀도 성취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 언약과 회복의 말씀이 성취되는 축복의 삶을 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삼십이 절부터 보면 이 다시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다시 그 동일한 말씀을 기록하게 합니다. 그리고 더 하나님의 말씀이 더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중요한 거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있고 지금도 역사하고 지금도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붙들기만 하면 그 인생은 승리하게 되고 그 인생은 말씀과 함께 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변치 않는 말씀, 오늘도 역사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수용하고 믿음으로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말씀과 함께 가는, 말씀의 응답과 역사 가운데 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중요한 거 항상 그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우리가 순종하면 우리가 하는 거는 정말 작고 보잘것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거는 크고 놀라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작은 모습 보고 하나님은 크게 역사하신다니까요. 내 작은 순종, 보리떡 다섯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온 그 작은 아이, 아이 하나의 헌신이 오천 명을 먹고도 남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정말 제자들의 고백처럼 그것이 얼마나 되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말씀에 순종한다, 그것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런데 주님은 그것이 오천 배, 오만 배가 되게 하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십니다. 오늘도 말씀에 대한 바른 믿음으로 이런 크고 아름다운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게 하시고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살리시고 치유하시고 응답하십니다. 온전히 우리 안에 말씀을 온전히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역사가, 크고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치유하며 고치며 응답되는 크고 아름다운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런 날 될 줄 믿습니다. 주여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